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이천십이 년 시월식으로 육만 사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오천만 원에 상당하는 경정비가 완료되어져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카본 리어 스포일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육만 사천육백팔십팔 킬로미터입니다. 센터 fascia입니다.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전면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